그래요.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 땅, 양쪽으로 길이 난 길에 붙어 있는 이 땅, 예, 이 땅이 약 백팔십 평 정도 되는 땅입니다. 일반 주거지역이고 또 지금은 지목이 전이지만 주변에는 이렇게, 에, 버스 정류장이 있고 주변에 집이 있고 아마 아, 노인정이 저쪽에 있는 것 같으네요. 그래서 이 땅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도로 지형 조건에 있는 땅이어서 이 땅은 글쎄 식당 또는 뭐, 뭐 카페 같은 게 먹힐까? 아이, 하여튼 그렇고, 일단은 현재 상황적인 모습을 한 바퀴 돌아봅니다. 이 땅을 한 바퀴 돌아보면서, 어, 땅을 봅니다. 이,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, 그래요. 지금은 조그마한 비닐하우스가 하나, 저쪽에 또 조그마한 것도 있고, 그래서 비닐하우스가 있는 상태이네요. 뭔가 농사를 짓기 위해서 비료를 불어놓았고, 교항리 사공오 다시 이 번지. 그래요. 땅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았어요. 예, 조그만 사 미터, 삼 미터 정도 도로에 접해 있고, 바로 큰 길에는, 예, 큰 도로, 어, 한 십오 미터 정도 될라나? 십 미터, 십이 미터? 예. 앞에는 칠 번 도로가 지나갔고, 앞에를 쭉 질러가면은, 예, 주문진 시내, 그 다음에 주문진 항구, 여기에 들어가는 동네입니다.
아마 이, 이 땅은 저쪽에 보이는 그 아마 식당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 건물을 지을 수 있지 않을까, 아, 업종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으네. 이상입니다.